안녕하세요. 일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이더리움클래식 되겠습니다. 앞으로 영상 빠르게, 어, 빠르게 차트 분석해드리면서 짧게 짧게 하지만 심도 깊게 영상 찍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고 들으시면 조금 더 많이 와닿으시고 그만큼 더 많이 가져가실 거예요. 아셨죠? 말 하나, 단어 하나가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전부 다 챙겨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이더리움클래식 얼마입니까? 지금 현재 삼만 삼천 원, 얼마 전에 무려 사만 사천 원까지 갔었다. 자, 여기서부터 미친 듯한 폭등 육십 퍼센트나 넘게 폭등을 했었단 말이죠. 왜 그렇겠습니까? 당연히 다음 이티에프는 이제 이더리움이 될 것이다 라는 기본적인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오른 건데 정말 이례적인 거죠. 이례적이다. 물론 비트코인 같이 큰 규모의 자산들도 굉장히 많이, 굉장히 많이, 어, 짧은 시간에 오르긴 했지만 이렇게 단 하루 만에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이 무려 육십 퍼센트씩이나, 어, 오르는 이런 기염을 토하는 거는 그만큼 시장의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를 하고 있다. 또 이더리움 클래식이 아직 저평가돼 있다라는 거죠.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실게요. 어떻습니까? 아직도 바닥입니다. 아직도 바닥이라는 거죠. 고점 무려 이십만 원까지 찍었었는데 이제 겨우 이만 오천 원 이랬으니 거의 열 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밑바닥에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제 주변에도 밑바닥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직 안 파신 분들 많으세요. 자, 저 위쪽까지 이티에프 승인되는 그날까지 달려가겠다라고 하는 건데 최근에 올랐다가 밑으로 쭉 빠지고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이런 기준봉 세우고 나서 지금 살짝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 왜 그럴까? 자, 다름 아닌 블랙록의 이러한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자, 에스이씨 쪽에서 자, delayed, 자, 연기됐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중요한 거 제임스 세이파드는 얘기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오월 이십삼일이지. 그 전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다. 그리고 연기된 거지 않습니까? 연기된 거. 자, 삼월 십일, 자, 요때까지 좀 지켜보자라는 거고, 기본적으로 에스이씨 쪽에서도 조금 더 몇 가지 검토해 볼 만한 규칙들이 있다. 어, 조금 더 면밀히 따져보겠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지금 연기를 한 건데요. 지금 같은 분위기에 또다시 승인을 하게 되면 연거푸 시장이 너무 과열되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막기 위한 제동장치다라고 보는 시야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제가 볼 때도 약간 그런 면이 있고, 중요한 건 뭡니까? 이벤트는 정해졌다. 갈 곳은 정해졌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처럼 조정받을 때가 오히려 정말 좋은 매수 기회다라고 하는 거고, 자, 일봉 차트 보시면 단기적인 추세는 당연히 하락이에요. 어, 단기적인 추세 하락이지만 어떻습니까? 좀 장기적으로 보신다면 요 초록색 선이 일 년선이거든요. 일 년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거래량 실어서 넘어준 다음부터 바닥 잘 잡아주고 아직도 우상향 중이라는 거죠. 바닥 계속 잡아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저희 브이아이피 구독자분들, 구독자분들이 저희에겐 브이아이피입니다. 자, 구독자분들께 드렸던 요 지표, 요 지표 기가 막히게 계속해서 고점 찍고 있다가 거래량 터질 때, 급등할 때 미친 듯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지표다라고 말씀드렸고, 역시나 이번에 전고점 돌파할 때 당연히 이 지표 돌파할 수밖에 없죠.
자, 돌파한 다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미친 듯한 폭등 줬다. 이런 핵심 지표도 돌파했겠다. 전고점 돌파해주고 거래량까지 실렸다. 그렇다면 따라가지 않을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제가 그때 바로 텔레그램방에서 말씀드려가지고 여기서 이만큼 큰 수익 드실 수 있었다라는 거고, 단기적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익 나면 빨리 챙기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아직 평단가 좀 밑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홀딩 하시면서 자, 이격도 굉장히 벌어졌을 때 요때, 어, 요때 매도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 다 드려놨어요. 그죠? 이런 것들 제 느낌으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원칙, 원칙대로예요. 자, 기본적인 추세, 추세 나가고 있고 박스권 만들어서 거래량 실린 기준봉 올라가고 이격도 벌어지면 매도한다. 아주 기본적인 원칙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하는 걸 무조건 믿어라. 내가 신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기꾼 새끼를 믿지 마시고요. 제가 말하지 않습니까? 전부 다 여러분께서 공부, 근거들을 말씀드리니까 제가 말한 근거들을 공부해 보시라 이거죠. 그죠? 공부해 보시고 이러한 지지라인들 기가 막히게 지어주잖아요. 그죠? 뚫어주니까 다시 지지받아주고, 그죠? 코인이 그래서 쉬워요. 주식 같은 경우는 막 시비 발행하고 뉴스 띄우고 날아간 다음에 고점에서 유상증자 때려가지고 밑으로 쭉 죽이고 다시 밑에서 발라 먹은 다음에 이상한 호재 낸 다음에 다시 한번 밑으로 떨구죠. 너무 어렵다는 거죠. 근데 우리 같이 코인 어떻습니까? 이러한 고점들, 고점들 뚫기 어렵다가 거래량식으로 뚫어주면 날아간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받아준다라는 거고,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에서 잘 지지받아주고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요 밑에 구간은 어떻게 보면 세력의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모아가야 될 구간이지 모아가야 될 타이밍이지 절대 셀링할 타이밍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서 잘 모아간다면 추가적인 상승 더욱더 날 수밖에 없다. 지금 이동평균선도 모아지고 있겠다. 앞으로 더욱더 날아갈 텐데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공부 어, 공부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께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피디에프 파일 싹 다 드리고 있죠. 전부 다 무료로 다 드리고 있고, 자, 다섯 장, 열 장 이런 쪼, 쪼가리 아닙니다. 어, 아예 길게 책으로 돼 있고 실제로 팔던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받아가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 거고, 자, 이러한 이더리움 클래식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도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받아가신 자료를 바탕으로 시황과 재료 그리고 큰 그림까지 섞어서 같이 대응하셔야 할 텐데요. 실제 대응에는 정말 많은 경험이 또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